즉 많이 아닐 거다 그 얘기야. 일부가 아주 약간 운동량이 변한다. 약간 휘어진다. 속도와 방향이 있는 애니까, 그지? 약간 정도. 아주 약간 정도가 아주 만큼 아주 정도. 어? 이 정도 휘어질 거다. 대부분은 그냥 직진할 거다 그랬는데 세상에. 결과 어땠어요? 아, 이거 안 그릴게 이거. 충돌 후 대부분 얘처럼 운동량이 변하지 않았어요. 자, 이게 1에서 2만 개. 만 개에서 2만 개가 번쩍번쩍한 거 셌나 봐요. 그런데 세상에 튕겨 나와요. 와우. 크게 휘거나 어떤 애는 튕겨도 나와요. 튕겨도 나와요. 얘가 여기서 번쩍해. 하물며 여기다, 원래 여기다 다 발라놨어요. 이렇게. 여기만 뚫어놓은 거예요. 여기만. 다 여기 형광물질이에요. 응? 근데 세상에 여기서 번쩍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이 말은 여기서 튕겨 나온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근데 거의 대부분은 여기서 번쩍번쩍한 거야. 그러니까 1에서 2만 개는 여기서 번쩍번쩍 했는데 한두 개가 크게 휘거나 튀어나온 거예요. 무슨 얘기 하죠? 왜 그래? 우리 알고 있지? 원자는 거의 다 빈 공간이니까. 그 빈 공간이니까 그냥 지나가지. 근데 아주 조금 정도가 원자핵이 밀집되어 있지, 질량 큰 애가. 금은 원자 번호가 아씨, 참 기억 안 난다. 아, 이거 20 몇 번이더라? 한 50 몇 번이야. 에? 그럼 양성자가 몇 개겠어? 50 몇 개겠지? 거기다 중성자도 50 몇 개 넘어가죠. 왜 아까 얘기했죠? 26번 넘어가면 양성자 수보다 중성자 훨씬 늘어난다고. 엄청 크고 무거운 애가 얘에 비하면 거기 모여있다고. 탕 튕겨, 얘가 튕겨나가지. 예? 꼬맹이가 와가지고 손에 부딪혔어. 내가 튕겨나가자? 꼬맹이가 튕겨나가지. 예? 그런 거예요. 예? 아, 그래서 결론이 뭐냐?
디귿이네. 여기다 쓰자. 이게 결과야. 결과죠. 결론이 뭐냐? 이 사람이 한 거야. 원자의 대부분은 뭐다? 빈 공간이다. 네? 근데 튕겨 나왔다는 얘기는 얘가 마이너스일까 플러스일까? 튀거나 튕겼다는 얘기는 이 안에가 플러스라는 얘기지. 에? 얘가 왜? 플러스니까. 에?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부분이 존재해야지 이 실험이 성립된다. 그래서 이 아저씨가 그걸 뭐라 했다? 원자 핵이라고 했다. 원자 핵. 그래서 이 아저씨가 이제 만든 모형이 있어요. 자, 이 아저씨가 만든 모형은 뭐라 하냐면 태양계 모델이야. 태양계. 태양계. 뭐 행성 모델이라고 하는데 요즘에 안 써요, 이 표현. 태양계 우리 중심에 뭐가 있지? 태양이 있지? 거기에 이제 행성이 돌죠? 이때 태양의 질량이 행성들의 질량의 얼마에 차지하지? 전체 질량에서 99.98%야. 행성의 질량은 얼마 되지도 않아요. 그런 것처럼 가운데 질량 대부분이 모여있다. 그래서 지구처럼 전자가 돈다. 이렇게. 그래서 태양계 모델인데 그림을 하면 이렇게 돼요. 왜 돌게 했을까, 전자를? 안 돌면 얘가 붙어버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붙어버리면 뭐야? 양성자가 전자가 붙어버리면 중성자가 되거든. 그 원자가 없어지는 거야. 붙으면 안 돼요. 붙지 않으려면 어떻게 얘가 돌아야 돼. 돌면 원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지. 그래서 서로 당겨서 그렇게 돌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태양계 모델이 나오는데 이거는 됐죠? 요거 똑같은 얘기니까 요거 그대로 맞는 거. 네, 됐죠? 이렇게 해서 중성자까지는 발견 못했어. 자, 이제 원자핵이 있다 이렇게 한 거야. 자, 그 다음 이제 양성자 발견인데, 아씨, 요거까지밖에 못하겠네. 아까도 말했지만. 자, 여기까지만 하자, 여기까지. 자, 양극선 실험이에요, 얘는. 자, 러더퍼드 아저씨가 한 건데, 이것도. 좀 막히죠? 자, 선생님이 기억이 좀 정확하지 않아서 이거 틀릴 수도 있다. 내가 맞을 거야. 톰슨의 제자가 러더퍼드예요. 교수. 러더퍼드의 제자가 채드윅. 쟤네들 다 채먹어, 다 채먹어. 응? 선배가 아니라. 응? 아, 선후배지 뭐 어떻게 보면. 내가 알기로는 그래. 맞을 거야. 톰슨이 가르쳤을 때 러더퍼드가 이제 거기 제자였고, 그 이제 톰슨 돌아가시고 러더퍼드가 하다가 러더퍼드가 이제 뭐 중성자까지 발견 못하고 죽고, 채드윅이 근데 채드윅이 제자일 거예요, 제자. 말이 맞을 거야 아마. 자, 얘는 양극선 실험인데, 양극선이 뭐냐? 자, 이게 양극선이에요. 자, 아까 똑같은 거야. 자, 얘들아, 요거만 하자, 요거만 하자. 우리 진공까지니까. 자, 전압 엄청 높여야 돼. 이것도 마찬가지. 전압 안 높이면 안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전자 튀어나오겠지. 그죠? 여기 플러스니까 아마 이쪽으로 갈 거예요. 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갈 거야. 자, 근데 여기다 이제 뭘 집어넣냐면 수소기체를 넣는 거야. 수소기체. 수소기체. 자, 그럼 어떻게 되지?
자, 이제 여기서 잘 들어야 돼. 설명 없어요. 잘 들어야 돼. 자, 수소기체 여기를 선생님 그림 확대시켜 볼게요. 여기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수소기체가 이렇게 있어요. 자, 이게 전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돈다 그랬죠, 선생님, 그지? 근데 여기서 이 전자가 오는 거야. 빠른 속도로. 그럼 어떻게 돼요? 그래서 꽝 하겠죠? 누구랑? 수소 전자랑. 전자랑 꽝 안 할 수가 없어, 이거는. 왜냐면 얘 속도에 비하면 얘 속도 엄청 빠르거든요, 이거. 돈단 말이야. 이거를 뚫고 지나갈 수 없다. 불가능하다. 꽝 해요. 그럼 이 전자가 에너지를 얻어. 즉 이걸 뭐라? 이온화 된다 그래. 수소 이온화 되는 거 알지? 수소 잘 돼요, 얘. 전자 있고 이온화 돼요. 이거 돼요, 이거. 수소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제? 좀 지금? 오메. 양성자 만났네. 자연계에 있는 수소는 뭐지? 99.991, 995자, 99.999가 이거잖아. 그럼 이 안에 있는 것도 99.999가 이거겠지. 그럼 뭐야? 양성자는 전자랑 분리되는 거야. 양성자가 단독으로. 야, 생겨요, 여기서. 양성자. 자, 얘네들이 어디를 향해 가겠어? 뭐냐, 어디를 향해 가겠냐, 얘들. 이 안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가는 애들이 막 생깁니다. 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이거를 양극선이라고 합니다. 자. 잘 봐, 이제 그러면. 첫 번째가, 아, 이거 좀 그림이 좀.
이게 금속이야. 자, 금속인데 여기 가운데 구멍이 좀 뚫려 있어요. 자, 여기서 엄청 높은 전압을 걸면 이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여기 진공인데 이거 진공 안 할게 그래. 이 플러스 쪽으로 뭐가 나올까? 음극선들이 방출되겠죠. 이렇게 음극선들이. 즉 전자 방출되겠죠, 이게. 첫 번째가 뭐야? 음극선 방출. 두 번째가 뭐야? 여기 무슨 기체 넣어줬지? 수소기체 넣어줬지. 수소기체랑 부딪히면서 아이고, 수소기체가 뭐가 돼? 이온화가 되겠죠. 아까 제가 그려놨으니까 요게 요 안에 나겠죠. 즉 그림을 하면 이랬던 애들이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에 이제 플러스 이가 생긴 거야. 어? 근데 여기 이쪽이 뭐야? 이쪽이 플러스고 이쪽이 지금 마이너스란 말이야. 얘 플러스 성질 띠니까 어디로 가겠어? 마이너스로 가겠죠? 근데 여기 구멍이 뚫렸지? 여기에다가 이제 또 뭘 바르는 거야? 진공관이죠? 여기 뒤에다가 또 뭘? 형광물질을 바른 거예요. 형광물질. 이게 가는 게 안 보이니까. 어? 근데 누군가 와서 부딪히면 번쩍번쩍하면 뭔가 온 거죠? 근데 여기로 여기서 구멍 뚫린 여기로 얘가 뭔가 와서 번쩍번쩍 하는 거야. 자꾸. 누구야? 뭔가 플러스를 띠는 애가 여기서 만들어졌고 그게 지금 오고 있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형광물질 여기서 자, 이제 수소이온이 바로 뭐냐? 양성자, 양성자. 그지? 이 정도는 안다고, 과학자들이. 양성자. 수소이온이 마이너스 극으로 이동. 양극선. 그래서 결론. 자, 지금 결과고, 결론.
이를 양성자라고 했어요. 처음으로. 원자를 양성, 중성자까지 못 가네. 얘를 양성자라고 합니다. 양성자. 됐나? 그 다음에 이제 중성자인데, 중성자는 어떻게 발견됐냐면 제일 마지막에 1932년, 꽤 걸렸어요, 시간이. 왜 그러냐면 중성자는 전기가 없어. 양성자 전자는 전기가 있어서 뭔가 전기장 자기장에서 휘니까 이게 얘가 존재하구나가 되는데 얘는 전하가 없어. 전기 안 튀니까 얘를 실험으로 증명하기가 좀 힘들었대. 전기 안 튀어서. 이거 책에 나오는 얘기고. 두 번째, 예측만 했어, 이 사람이. 잘 들어요, 잘 들어. 예측만 했어. 이게 러더퍼드 씨가 이 실험했잖아. 이 사람이 이제 어디 뭐 했냐, 여기다 헬륨 기체 넣는 거야. 헬륨 기체. 헬륨 기체 넣으면 헬륨 기체도 뭐야? 전자들이 떨어져 나가서 거기 원자 핵만 남겠죠? 그치? 분명히. 그럼 걔도 이제 플러스로 가겠지? 그치? 그래서 플러스로 가는 거 이제 얘 가지고 했는데 해보니까 뭔가 무거워. 수소보다. 근데 원자 번호는 2번이거든? 헬륨이? 그럼 양성자가 두 개란 말이야? 근데 무게는 그럼 수소보다 두 배 무거워야 되지. 그래 안 그래? 양성자 하나 있잖아. 수소는 양성자 하나. 이거 이온화시키면 얘 하나. 근데 수소 헬륨은 2번이란 말이야. 그럼 양성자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단 말이야. 그럼 전자도 두 개 있겠지. 떨어져 나갔어. 양극성 실험에서. 그럼 얘만 남아. 그럼 얘가 이제 뭐야? 마이너스로 가겠죠. 근데 마이너스로 가는 요 놈을 갖다가 뭐 자기장 걸어서 휘는 거 보니까 많이 아니에요. 원래 이 정도 휘어야 되는데. 많이 아니다는 얘기 뭐야? 가속도가 적다는 얘기야. 질량이 크다는 얘기지. 그 질량이 4배 정도 나와. 4배. 이거의 4배. 원래는 몇 배 나와야 돼요? 2배 나와야 되지. 휘는 정도가 2배. 2분의 1 정도가 휘어야 되는데 4분의 1밖에 아니는 거야. 질량이 4배 더 무겁다는 게. 어? 그럼 이 안에 뭐지? 무거운 게 또 있네? 그런데 만약 양성자가 4개면 어이구야, 그럼 뭐야? 중성이 안 되잖아. 아, 그럼 전기 안 튀는 뭔가 무거운 애가 있겠다, 저기에. 예측하고 죽었어요. 그걸 이제 채드윅 아저씨가 실험해서 아, 쪼갰다. 이걸 쪼갰더니 전기 안 튀는 애가 튀어나오더라. 아, 저기 안에 전기 안 튀는 애가 또 다른 애가 있는데 걔 무게가 4배 정도 만드는 거니까 양성자랑 가깝구나. 이렇게 해서 중성자 발견된 거야. 어? 요거는 말로 해서 끝났을 것 같은데? 끝났어요. 그래서 중성자 발견. 끝냐? 됐어요?
자, 숙제는 여기 문제 뭐 다 풀어오는 게 숙제야. 아, 얘들아, 알겠니? 어, 그래, 고생했다. 아유, 첫 시간부터 그냥 보자마자 그냥 바로 좀 계속 수업만 나가지고 속으로 좀 싫었지? 어쩔 수 없어요. 할 것 많고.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봅시다.